이번엔 길로틴 보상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게임 로그인 하시면 요 화면이 뜨죠. 뭐 길로틴이신 분들은 여기 바로 누르시면 들어가지실 거고, 아니신 분들은 캐릭터 타고 들어가서 여기 길로틴 누르시면 바로 뜹니다. 그 아래쪽에 쭉 내려보면은 배심원 선발 보상이라는 게 뜨는데, 이건 뭐 배심원 선발이 되면 바로 주는 거고요. 요 세 가지는 뭐 배지, 칭호, 가방 뭐 다 쓰잘데기 없죠. 주간 활동 보상으로 2000명 안에 들면은 1000 SP를 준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배심원 명예 랭킹 눌러보시면은 주간 랭킹이 있습니다. 요거 눌러보시면은 자기가 몇 위인지 떠요. 두 개 했는데도 5000등, 그러니까 2000등 안에 들기 굉장히 쉽습니다. 조금만 해주시면 돼요. 여하튼 다시 넘어가서 보상으로 오늘 알아볼 거는 우수 배심원 보상인데, 요것도 2000명 선발 지급인데 요거는 주간이 아니라 월간입니다. 매달 1000명 안에 드는 사람들한테 주는 보상인데, TIG, AK, 포켓 피스톨, 구르카, 디케 캐릭터 세트. 근데 디케 말고 구르카나 뭐 요런 무기류들은 이미 리뷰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죠. 근데 제가 찾아봐도 요 디케 캐릭터는 없었기 때문에 요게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요게 디케 캐릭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블랙 색상이 블루고 <laughs> 모델링이 진짜 개판이죠. 아무리 급하게 만들었어도 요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하체 비만인가? 왜 이렇게 뚱뚱하지? 아니, 분명히 조그마한 화면으로 봤을 때는 저렇게 못생기지가 않았었는데. 그리고 이 흰색이 레드 캐릭터입니다. 진짜 똑같은 캐릭터의 색상만 바꿨네요. 뭐 하나 특징 다른 것도 없고, 약간 캐릭터가 굉장히 뚱뚱해 보여요. 이거 이국주 캐릭터에다가 이거 바꿔놓은 건가? 저는 이 캐릭터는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Nope.
이건 <laughs> 써먹을 만한 캐릭터가 아닌 것 같아요. 길로틴 보상으로 무기 3종 세트가 있죠. 첫 번째로 TIG, 그리고 요 포켓 피스톨, 그리고 AK. 타격 부위에 빛 효과가 있네요. 그러니까 뭔가 통통 튀죠? 배처럼. 탄수는 7발. 그냥 일반 피스톨하고 똑같고요. AK.
소음기 아니었으면 썼을 것 같은데 소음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쓰겠지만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안 쓸 것 같아요. 그리고 TRG 디자인 괜찮네요. 요것도 뭐 다른 TRG가 없으면 충분히 써볼만한 그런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구루카. 그냥 구루카입니다. 뭐 별다를 게 없어요. 휘두르는 것도 그렇고 찍는 것도 그렇고 이것도 빛 효과가 나네요. 뭐 구루카 좋아하시는 분들은 쓸만할 겁니다. 이걸 쓸 바에 차라리 이국주 캐릭터를 쓰겠어.